선생님 항상 저희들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시고요. 저희 장난도 잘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선생님들 항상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선생님 항상 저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아시죠?
선생님 항상 저희를 위해 애써주셔서 감사하고 스승의 날 축하드려요. 사랑합니다.
선생님 스승의 날 축하드리고 저희에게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 사랑해요.
그리고
감사합니다.
스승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저희 가르쳐 주시고 건강하시고 잘 부탁드립니다.
사랑합니다.
선생님들 스승의 날 축하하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각 과목 선생님들 스승의 날 축하드리고 존경하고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선생님들 스승의 날을 정말로 축하드립니다. 저희가 3학년이 되어서 1, 2학년 동생들과 함께 스승의 날 행사를 계획하고 준비할 수 있어서 정말 즐거웠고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선생님들 2023년도 스승의 날을 정말 축하드리고요. 감사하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여러분들. 많은 일이 있었네요. 제가 중학교 1학년 때부터 함께 해왔던 선생님이든 새로 부임한 선생님이든 함께 수업하고 함께 있었던 추억은 제가 죽을 때까지도 영원히 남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감사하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울지 마! 울지 마!
선생님들 스승의 날 정말 축하드립니다. 그동안 제게 공부를 가르쳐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승의 날입니다. 중학교 3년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항상 예뻐해 주시고 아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관악 활동을 통해 제가 여기서 자랑할 수 있는 자랑이 생겨서 너무 좋고요. 친구들도 많이 사귀어서 너무 좋습니다.
앞으로 좋은 꿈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좋은 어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5월 15일 스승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중학교 때 가르쳐 선생님들 모두 감사합니다. 중학교 때 한 활동들 잊지 않겠습니다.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선생님들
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.
감사하고
감사하고
사랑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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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안녕.